와, 진짜 잘하시네.
나 안 먹어봤잖아, 꽃게탕.
좋아요.
와, 고생 많으셨습니다.
와.
맛있겠다, 맛있겠다. 우와, 맛있겠다.
와. 진짜 음식 잘한다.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거 좀 줘봐봐. 그거 저 가방.
가방?
저기 오늘 특별히 진서 형님이 애들아 용돈 준다고 가방까지 갖고 오셨다.
아, 우리 애기들이
와.
자, 봐봐. 이게 지금 우리 저 집에서 생산되는 걸로 내가 아침에 새벽에 만드는 거야.
싸우신 거예요, 직접?
아, 진짜로요?
우와, 뭐야.
이거는 저 이제 나물이야, 나물.
와.
원래 건강한 어린이는 나물을 잘 먹어야 돼. 그리고 이거는 머위대라 그래갖고 잎사귀 넓어가지고 이렇게 이게 그거야.
아, 집에서 직접.
나는 이거를 굉장히 즐겨 먹어. 그리고 이거는 이제 두릅이라고 그래. 아까 그 두릅.
두릅.
응, 두릅. 이거는 그 미나리하고.
야, 이거 더 좋은 거다.
하여튼 뭐 그냥 오늘 참.
형님 반찬이 한 30가지가 있네요.
진짜
30가지가.
그리고 니들 앞으로 나이 먹어가지고 그 풍 오지 말라고 방풍.
야.
방풍.
내심 기대했는데 야채 반찬이 나와서 좀 속상했어요. 옆에 있는 반찬들도 못 먹는데 내가 이런 걸 먹을 수 있나 이런 생각도 들었고 정성을 담아서 또 하셨는데 거기서 못 먹겠어요. 야채 싫어해요. 뭐 이런 말을 할 수가 없어서 느낌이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런 생각도 들었어요.
이거는 이제 미나리 전.
와, 맛있겠다.
전?
달래 찍어 그지, 그지?
나 저 달래 이거 찍어 먹어야지. 네.
와, 맛있겠다. 전도 왔어요?
미나리 전.
와, 전 나 좋아하는데.
응?
진짜 음식 잘한다.
자, 얼른 밥 먹어.
진짜다, 진짜.
맛있게 먹어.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걸 찍어 먹어야 돼. 이걸 찍어 먹어야 맛있어.
와.
맛있네요.
달래장 진짜 맛있다.
먹어보니까 뭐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
달래 간장.
이게 원래 밥에다가 비벼 먹으라고.
응, 밥에다 비벼 먹으라는 거야.
먹고 누룽지도 있어요.
달래장 맛있지?
달래장 맛있어.
응.
이거 다 먹어야 돼.
저도 한번.
맛있어?
달래간장 진짜 맛있네요.
달래장 진짜 맛있어.
야, 간장 진짜 맛있네요.
와, 끝내준다 진짜.
네.
달래 향이 있으니까. 달래.
야, 이제 살 것 같다.
간장 떠줄까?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여기 그냥 뚜껑에다 다.
김치찌개 안 먹어.
네.
김치찌개 맛있어.
야.
와, 진짜 잘하시네.
요리 진짜 잘하신다.
이 상에 있는 것 중에서 뭐가 제일 맛있어?
저는 저는
김치찌개? 김치찌개?
선생님 김치찌개는 아닌 것 같은데.
네. 이런 말씀 못 드리려고 했는데 수빈이가 먼저 얘기해줬네.
다 맛있어요.
다 맛있어? 못 고르겠어?
와, 진짜 못 고르겠어요. 아무래도 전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진성 선배님이 가져오신 전에다 진성 선배님 만드신 달래장에다 찍어서 먹으니까 너무 맛있었어요. 단점이 너무 많이 매워가지고 물 긴 거 다 먹을 뻔했어요.
와, 진짜 맛있다. 밖에서 먹으니까 해 먹으니까.
다 같이 닦고 같이 해가지고 먹으니까 더 맛있지.
네.
그렇지.
니네들 또 같이 도왔잖아.
처음 해봐요.
그럼 그러니까
같이 도와서 더 맛있는 것 같아요.
훨씬 더 맛있지. 맛있는 것 같지.
그지 그지?
네.
근데 보람 있지 않냐 오늘? 기억에 남겠지?
네.
와, 진짜 잘하시네. 다시 봤어요 진짜. 와, 맛있다.
아, 꽃게 맛있네요. 알배기.
김치찌개 진짜 맛있네.
더 먹어.
너 안 먹어봤잖아, 꽃게탕.
좋아요, 좋아.
와.
맛있어?
먹어보니까 뭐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좋아요, 좋아.
저런 건 하기 만들기 어려운 건데 이런 거는.
아.
아, 이것도 먹고. 와, 맛있다.
맛있다.
와, 맛있다.
맛있다.
밥 더 달라고 해서 많이 먹어, 팍팍. 여기서 키 커서 가야지, 키 커서, 그지?
밥 많이 먹어.
아, 네.
어?
조금 더 먹어.
조금.
선생님이 조금 더 떴어. 너 조금 먹을까 봐.
야, 상이야, 맛있네요. 먹어보니까 뭐가 제일 맛있냐?
비벼 먹어도 괜찮아.
거기 밥 좀.
밥 줄게, 줄게.
저 조금만 더 주세요.
조금만?
네.
뻔하지. 그냥 김치찌개 먹어라.
가마솥 밥은 완전 뜨끈뜨끈하고 쌀이 너무 촉촉하고 쫀득쫀득했어요.
가마솥에 감자랑 고구마랑 밥에 그런 거에 들어가서 뭔가 일반 밥이 뭔가 보양식 같았어요.
너는 평소에 어떤 음식 좋아해? 엄마가 해주시는 거?
된장찌개?
된장찌개?
네.
아, 평소에도?
배달 음식 잘 안 먹어?
네.
진짜?
네.
야.
원래 채소를 잘 먹는구나.
간장 비벼 먹는 거 보니까 그러네. 또
지유는?
저요?
응.
솔직하게.
좋아하는 거.
김치볶음밥. 엄마 아빠가 진짜 잘해줘요.
얘들은 벌써 셋 다 토속적인 입맛이 벌써 몸에 배었어.
너도 그러지?
입맛이 벌써 배었어.
저 스팸 마요.
어?
스팸 마요.
배었어.
어?
스팸 마요.
스팸 먹는다고?
스팸 마요, 마요. 햄이랑 마요네즈 비벼 먹는 거.
스팸 마요.
스팸에다 마요네즈 뿌려서 덮밥.
완전히 두 친구들하고 틀리게 먹는다.
그러니까 크잖아요. 그러니까 크잖아요.
그런가 봐요.
예. 어렸을 때 막 그냥 막 먹는 게.
맛있어? 벌써 다 먹었어?
벌써 다 먹었는데요?
민호 더 먹어.
벌써 다 먹었는데요?
잘했어.
밥? 어떻게 된 거야?
밥 더 줘?
네.
이거 봐봐, 저 봐봐. 밥 주고 누룽지 퍼다 줄게. 봐봐, 봐봐. 와, 이거 미치겠다 이거. 이야! 이야, 이거 큰일 났다. 우와. 아, 뜨거워. 맛있겠지요?
누룽지다. 우와.
누룽지 봐라. 너무 타지도 않고.
우와. 우와.
대박.
자, 이거 진국입니다, 진국.
대단하다, 대단.
누룽지. 다 드시고 드세요.
드세요.
예. 형님, 누룽지가 하나도 안 탔어요.
민호도 누룽지 주세요.
와, 기가 막히게 밥을 하셨네.
누룽지 이렇게 먹는 거는 전 처음이에요.
물에 타 먹는 누룽지만 알지?
그거를 요 가마솥에 물을 부어서 다시 끓이면 누룽지가 되는 거야.
그게 누룽지야.
누룽밥이 되는 거야. 어. 야, 진짜 너무 맛있다. 진짜 와. 나 진짜 너무 맛있는데요?
너무 맛있다. 니네들이 막 준비해서 막 쪄서 재료 준비하고.
아, 맛있어. 못 고르겠어? 저 한번 먹어봐도 돼요?
야, 아저씨가 줄 게 없는데 이거 어떻게 하지? 밀가루 줄 수도 없고. 고구마 일로 와, 고구마 줄게.
여기 있어. 고구마 주자.
밥도 있어. 아유, 몰라.
직접 가서 하고 이래서 막 이렇게 만드는 거야. 혹시 지금 누가 제일 생각나?
집밥 생각나는데요?
집밥 생각났어?
<laughs>
어.
야, 이 정도면 집밥인데?
아, 이렇게 맛있는데 집밥이 생각나?
또 다르잖아요. 엄마가 해주는 거랑.
그렇지.
막 그 선생님들이 해주는 거 다르잖아요.
말씀을 너무 잘하시네요.
말을 잘하네.
엄마의 손맛.
니네들 아저씨가 삼촌이 문제 내서 알아맞히면은 진짜 선물 줄게.
네.
진짜 선물 줄게.
네. 선물 먼저.
보릿고개가 뭔지 알아? 보릿고개가 뭔지 알아?
보릿고개요?
어떤 의미야 보릿고개 설명해봐봐.
잠깐만.
여기는 선생님들은 다 보릿고개를 다 넘기신 분들이야.
아, 못 먹고 못 살던 시절.
맞아. 정답.
아, 맞아.
못 살던 시절 때 막 밥을 먹어도 배가 빨리 꺼지니까 얘들 뛰지 말고 얌전히 앉아 있어라 그런
맞아, 맞아.
야, 우리 어렸을 때 보리밥을 1년 내내 먹다가 저 명절 때나 이럴 때 쌀밥을 먹으면 그냥 왜 이렇게 목 넘김이 부드러운지 쉽게 넘어가.
식감이.
식감이 완전 달라. 쌀밥은 부드러워 아주 넘어가는 게.
그래도 공감해주는 표정 줘줘서 고맙다.
리액션이 좋다.
무슨 말인지 모를 거야. 누가 인기 제일 많아 학교에서?
얘가 제일 유명하죠, 지금.
10살도 막 여자친구 있고 막 그러던데?
여자친구 있는 사람 손 들어봐.
저는 고백 받아본 적은.
고백받아.
민호는 너는 고백할 때 여자친구가 뭐라고 고백을 했어?
뭐 민호야, 뭐 나랑 사귀자.
같은 반에?
아, 다른 반.
야.
어머, 다른 반 친구가?
옆반. 옆반. 근데 좀 여러 명이에요. 저도 받아본 적. 저도 받아본 적.
오, 고백.
뭐라고?
저 그냥 그 편지가 왔는 거예요. 그 뭐 땡, 그 지유야 사땡땡.
사랑해. 지유야 사랑해.
그 적혀 있었어요. 근데 전학 간 거예요.
아이고.
보고 싶어?
아니 그냥 편지만 받았어요.
좋아한다는 친구는 없었어?
전 사귀었었어요, 예전에.
몇 살에?
10살? 3학년 때.
3학년 때?
네, 사귀었었어요.
너는 왜 사귀다 헤어졌어?
학년이 올라가가지고.
못 만나게 돼버린 거야?
반이 달라져서.
네. 옛말에만 눈에서 멀어지면.
멀어져. 마음에서도 멀어진다.
여학생이 너한테 고백했다면. 나는 청소 시간에 나를 보려고 여학생들이 학급에 와가지고.
저도.
아, 너도 그랬어?
그리고
너도 그랬어.
그리고 우리가 체육관에서 내가 배구 선수였어, 학창 시절에.
아,
배구를 딱 하고 있으면 짜장면집 그 딸은 짜장면을 또 이렇게 싸우고.
딸이 야.
하여튼 좀 그랬어.
인기 많으셨네.
응.
혹시 삼각관계가 뭔지 알아?
삼각관계가 뭔지 알아? 어.
남자 한 명 있고 여자친구 두 명.
바람 피는 거. 바람 피는 거.
바람 피는 거 아니지.
바람 피는 거 아니고 남자가 두 명 될 수도 있고 여자가 두 명 될 수 있는데 서로 이제 서로 좋아하는 거야. 서로 이제 서로 좋아하는 거야. 이렇게 노사연 선배님하고
한 명
그 원에서
나하고 너하고 셋이 있는데 내가 노사연 선배님을 네가 좋아하고 막 서로 좋아하는 거야.
엇갈리는 거.
서로 좋아하는 거야.
엇갈리는 거.
서로 좋아하는 거야.
그렇게 되면 어떻게 해야 돼? 나랑 너무 친한 친구인데 한 여자를 좋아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양보.
양보한다고?
양보! 오히려 양보가 더 낫지 않나?
너는 지금 나를 생각하잖아. 지금 그 여자가 난 줄 알고 그러니까 자기 양보한대.
아니 엄청 좋아하는데 이 친구한테 네가 사귀라고 하고 너는 양보한다고?
저 죄송한데 형님 왜 애들을 이기려고 그러세요?
저 배불러요. 저도 배불러요.
저도요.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아, 좋았어. 이렇게 인사하는 거. 와.
잘 먹었어.